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진짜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도 좋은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포토타임 진행할 거니까요. 휴대폰 모두 꺼내주셔서 저희 배우들을 멋지고 이쁘고 섹시하게 찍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진행할게요. 자, 이쪽은 가장 섹시한 포즈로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하. 자, 중간에 가장 자신 있는 포즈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쪽은 가장 귀여운 포즈로 하나, 둘, 셋, 셋, 셋. 감사합니다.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찍어주신 사진들이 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실종 사건입니다. 실종 사건. 큰일 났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다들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요. 예매하셨던 네이버나 인터파크에 꼭 후기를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에게 진짜 크나큰 힘이 되니까요. 꼭 제발, 아 정말, 아 진짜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네이버나 인터파크가 아니어도 올릴 수 있으시니까요. 꼭 작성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SNS 하시죠?
네.
아, 감사합니다. 인스타 하시죠?
네.
네, SNS에 뭐 샵 극단우, 샵 컴퍼니우, 샵 뭐 그날의 타이밍, 샵 배우 박대영 핑크색 너무 안 어울려요, 뭐 등등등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들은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
네.
아, 사랑하고 계신가요? 혹시 사랑을 하고 계신다면 나가셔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꼭 사랑한다고 말해보는 게 어떨까요? 아, 안 하고 계셔도 상관없습니다. 누구에게나 한 번쯤 찾아오는 그날의 타이밍이 있으니까요. 자, 그럼 저희 극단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날에 외치면 여러분들이 더 크게 타이밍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누구에게나 한 번쯤 찾아오는 그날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